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부터 구약 아가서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죠. 솔로몬의 사랑 이야기 아가서는 하나님의 눈먼 사랑의 이야기라고 하는 별명이 붙기도 하죠. 샘가 가족들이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주님의 사랑에 흠뻑 젖어지는 그러한 아름다운 체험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천국의 신랑 되시는 주님이 신부된 성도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함께하는 이 사랑의 노래는 아가, 노래 중의 노래라고 하죠. 이 땅의 어떤 노래도 이 사랑의 노래에 비교할 수 없다는 뜻에서 노래 중 노래 아가서라고 이름을 붙였다 합니다. 먼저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영적 사랑의 노래 음계에서 첫 가락은 화목의 입맞춤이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화목제물로 삼으심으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와 화목에 입맞춰 주신 은혜인 것이죠. 이처럼 화목이라는 첫 음절이 정해지기까지 아무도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고 완전한 음계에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주님과 화목해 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자연이 만들어내는 그 어떤 포도주보다 진한 사랑의 맛이 주님과의 관계 속에 있죠. 주의 이름이 향기로워 어떤 사람이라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법이죠.
4절의 말씀을 보시죠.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했습니다. 주를 향하여 달려가리라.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안 이들은 주님의 이끌림을 받죠. 주님께서 교제와 사귐을 위하여 우리를 은밀한 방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주님의 사랑이 자연이 만든 어떤 포도주보다 진함을 알죠. 그래서 사랑을 더욱 진하게 맛보기를 원하는 이들은 하나님께 달려가기 마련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 3장 17절에 말씀을 합니다. 이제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시죠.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라고 말씀하죠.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 게달의 장막은 염소의 가죽으로 만들죠. 장렬하는 태양, 사막의 먼지바람이 뒤집어 쓰다 보면 그 장막은 흉물처럼 보일 수밖에 없죠. 성도는 세상 유혹과 시험에 시달릴 수밖에 없으므로 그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베다니의 마르다처럼 일에 묻힙니다. 주의 일에 너무 바빠서 자기의 영혼을 기름지게 못하는 목마른 자들이 되고 말죠. 또한 어느새 게달의 장막처럼 검고 얼굴에는 광채가 흐려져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록 몰골은 검고 흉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름답다 하신다는 사실이죠.
이제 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것과 정오에 쉬게 하는 것을 내게 말하라. 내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리야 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임재 속에 머물고 싶습니다. 이런 소원이죠. 여인은 압니다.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회복만 하면 아름답고 솔로몬의 휘장같이 여겨질 것이죠. 내게 말하라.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간절함의 표현이죠. 말씀 묵상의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하심 속에 머물기를 원하는 자, 그들은 주님의 말씀에 귀를 열고 있는 자들이죠. 인생의 가장 뜨겁고 어려운 정오에도 주님에게는 그늘과 쉼이 있습니다. 내 영혼이 머물 곳을 찾지 못하고 다른 이가 양치는 곳에서 맴돌 수는 없는 법이죠. 이제 아가서를 우리가 얼마 동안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 대한 우리의 응답, 이런 아름다운 대화가, 이런 아름다운 무대가 우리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화목을 원하는 간절함, 그리고 주님의 이끌림을 받고자 하는 마음에서 주를 향해서 간절하게 달려가는 모습, 내가 세상에 비록 검고 우중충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보여질 것이라고 하는 희망과 비전, 그리고 주님이 양치는 곳에 머물고 싶어하는, 주님 안에 거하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이 오늘 첫 시간의 노래 속에서 우리는 듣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나와 여러분들 가운데도 있고 또 그에 따른 하나님의 귀한 속삭임이 있을 것입니다. 주 안에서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